안녕하세요. 이영쌤이에요. 이번 수업은 시제일치 예외에 대해 공부할게요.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시제일치란 주절 시제에 따라 종속절의 시제를 일치시키는 걸 공부했어요. 자, 그런데 이번 수업은 시제일치를 시켜서는 안 되는 예외에 대해 몇 가지 공부할게요. 첫 번째, 불변의 진리, 즉 변하지 않는 진리나 격언 또는 속담일 때는 현재 시제를 써라 라는 거예요. 자, 예문을 보면 We learned the earth moves round the sun. 지구는 태양 주위를 돈다 라고 우리는 배웠대요. 자, 이렇게 배웠던 시점이 과거일 때 직접 말하는 내용이 현재일 경우에는 과거 내용이 되는 것이 바로 시제 일치에 해당했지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시제 일치에서는 앞에 주절이 과거일 때 종속절의 과거형인 moved를 쓰는 게 원칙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번 시간에 공부하는 예외에 대해서 공부하는데 바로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라는 내용이 불변의 진리이기 때문에 과거가 아닌 현재형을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moves를 써야 돼요. 다음, He said, a friend in need is a friend indeed. 자, 여기 need는 전치사 뒤에 나와서 명사로 쓰인 필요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뒤에 indeed는 부사로 정말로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내용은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야 라고 그가 말했어요. 자, 역시 그가 말하는 시점이 과거에 직접 말하는 내용이 현재일 경우에는 앞에 말하는 시점 기준에 맞춰서 과거를 쓰는 게 시제 일치에 해당했지요. 자, 그런데 이 내용은 바로 격언이나 속담에 해당하기 때문에 과거를 쓰지 않고 현재를 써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is 현재형을 써야 되죠. 다음, 현재 하고 있는 습관을 말할 때 현재 시제를 써라 라는 거예요. 자, 예문을 보면 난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 라고 그녀가 말했어요. 자, 역시 그녀가 말하는 시점이 과거에 말하는 내용이 현재형일 경우에는 말하는 시점 과거에 맞는 과거형 내용이 되는 게 원칙이었어요. 그게 시제일치였는데 바로 현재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는 습관을 말하기 때문에 그대로 현재 시제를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 she에 맞는 현재형 get 동사에 s가 붙은 gets를 써야 되는 거죠. 다음, 역사적인 사실일 땐 과거 시제를 써라 했는데 역사적 사실이란 말 그대로 과거에 일어난 일이어서 과거 시제를 쓴다라고 이해하면 돼요. 자, 그래서 예문을 보면 He said World War Two broke out in nineteen thirty-nine. 자, 여기 broke out을 보면 break의 과거형인데 break out을 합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다 또는 발생하다 또는 발발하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 내용은 제이 차 세계대전이 천구백삼십구 년에 발발했다라고 그가 말했어요. 자, 그가 말하는 시점이 과거인데 말하는 내용이 과거일 때는 말하는 시점보다 그 일이, 즉 이 차 세계대전이 그 이전에 일어났다라는 내용이 필요해서 과거 완료인 had 피피를 쓰는 걸로 시제일치를 했었지요. 자, 그런데 이렇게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가 아닌 과거 시제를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 시제인 broke 그대로 쓰면 되는 거죠. 다음 must 조동사에 대해 정리할 건데요. 다른 조동사 잠깐 먼저 정리하면 can 조동사의 과거형은 could이고요. may의 과거형은 might예요. 자, 그런데 이 must의 과거형은 따로 없어요. 자, 그리고 must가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뜻일 때는 대용어로 have to로 바꿀 수 있었죠. 자, 이때 have 동사의 과거형인 had를 이용하면 과거 시제를 말할 수 있게 돼요. 자, 이 내용은 문장 안에서 정리할게요. He said, I must go there. 난 거기 가야만 해 라고 그가 말했어요. 자, 이때 must는 직접 화법이어서 현재 시제로 말한 거예요. 즉, 나 현재 거기 가야만 해 라고 그가 말했어요. 자, 이렇게 말하는 시점이 과거일 때는 말하는 내용이 과거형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런데 위에서 말한 대로 must의 과거형은 따로 없기 때문에 그대로 must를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때 must는 과거 시제로 쓴 건데 바로 이렇게 그대로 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시제일치를 시키지 못했던 예외에 해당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대용어인 have to의 과거인 had to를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앞에 주절 과거에 맞춰서 과거 시제를 써야 하기 때문에 과거형 대용어인 had to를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must의 과거형이 따로 없기 때문에 그대로 쓸 수밖에 없었던 건 예외에 해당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had to를 썼다라고 한 것은 앞에 시제 과거에 맞춰서 시제를 일치시켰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시제일치 예외에 대해 정리했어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가정법 과거랑 가정법 과거 완료에 대해 정리할게요.